6월 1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21장 15절에서 31절을 나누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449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 말씀은 잠언 21장 15절에서 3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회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 버리느니라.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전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랴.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우리가 오늘 말씀도 살펴본 것처럼 우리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는지를 깨닫게 하는 말씀입니다. 예, 세상을 흔히 천태만상이라고 하는데요. 별난 사람이 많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그렇게 말하는 사람을 비롯해서 다양한 사람이 참 이 세상에는 살아가고 있는데, 나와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고 또 생김새가 비슷하기도 하고 또 같은 생각과 같은 삶의 방식을 누리며 또 공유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다양하고 또한 공통적인 사람이 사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정의를 행하고 또 지혜를 떠나지 말고 지혜로운 아내와 살고 또 공의와 인자를 구하고 입과 혀를 지키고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 좋아하는 것으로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합니다. 예, 물론 이것과 반대로 사는 사람도 있죠. 문제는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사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과정과 결말이 즐거움 아니면 패망으로 그렇게 결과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말씀을 잘 한번 읽어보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따라 지혜를 따라 떠나지 않는 그런 사람으로, 복된 사람으로 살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당할 자가 없다고 말하는데요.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자에게 하나님은 늘 승리를 주신다고 하는 것, 오늘 30절 31절 말씀 한 번 더 읽고 오늘 그렇게 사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한 분인지를 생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 세상은 참으로 다양하고 또 분주하고 복잡하게 살아가는 것을 봅니다. 이러한 세상을 살아갈 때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마땅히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또 혹 우리가 그러한 인생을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인생 되게 도와주옵소서. 복되고 즐거운 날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하나님을 당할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사오매 오늘도 우리가 무엇보다도 이 세상에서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러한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 세상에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준비하고 살아간다 하더라도 실패와 낙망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오늘 30절, 31절 말씀처럼 당하지 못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 예비하시는 그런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 되기를 바라겠습니다.